이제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솔직하게 말해봐.
아니 뭐 권승우가 그냥 풀려나면 안 이상하시고 제가 그냥 풀려나니까 이상하십니까 형님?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아무 말 안 했는데 그냥 풀어줘?
형 제발 그만 좀 해요 제발. 나 형한테 거짓말한 적 한 번도 없잖아요. 알죠?
거짓말 한 적 없어?
형.
네 가게에서 나온 이중장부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난 널 형제처럼 생각했는데 너 나 몰래 딴 주머니 차고 있었냐?
형. 저 몰래 뒷조사하셨습니까?
네가 내 물건 빼돌려서 딴 주머니 차고 있었다는 거 내가 몰랐을 것 같아?
약쟁이들 약 떨어지면 바로 등 돌리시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형님? 그래서 제가 그때 맞춰서 재고 좀 확보해놨습니다.
그럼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.
형이면 퍽이나 들어줬겠네.
정말 그것 때문에 그런 거라고? 그럼 빼돌린 물건 가져와봐. 가져와봐. 이미 다 현금으로 처분했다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아? 재산 다 정리해서 어디 멀리 시골로 가라. 다시 경찰이랑 마주치지 말고.
왜요? 나 뭐 씨발 돈 욕심도 내면 안 됩니까 형님? 나도 씨발 야망 있는 사람인데 난 큰 돈 좀 벌어오면 안 되냐고요 형님.
네가 뭘 해도 돼. 날 속이는 거 안 돼.
하, 진짜 이십 년 세월 존나 허무하네요. 고작 씨발 이것 때문에 날 쳐내요? 형, 존나 판단력 흐려진 거 알아요? 아, 누구 때문에? 그 유희정 씨발 짭새년 때문에?
그 입 다물어라. 씨발 죽여버리기 전에.
경찰이랑 만남아두는 건 내가 아니라 씨발 형이잖아. 어? 유희정이랑 친하다고 씨발 권승우랑 끼고 놀고 우리 조직 존나 이상한 일 생긴다 형 씨발 의심 한 번도 안 하고 어? 형, 형이 쳐내야 될 게 내가 아니라 씨발 유희정 권승우라니까? 어? 형님, 형님 언젠간 눈 멀어 있는 거 안다. 나 장담해.
컷.